안녕하세요. 초미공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다이소에서 구입한 요 실로 수세미를 떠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 수세미하고 샤워볼 등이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촉감도 좀 까끄럽거든요. 그래서 여기 좀 두께도 좀 있고 약 살짝 탄성도 조금 있다고 해야 될까요? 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아무튼 근데 이제 이 실 두께가 있어서 초보자분들 그 수세미 뜨기에 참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펄 있는 실 있잖아요. 수세미 실. 아크릴 실 같은 경우에는 코가 잘 안 보여 갖고 초보자분들은 좀 뜨기가 힘들 수 있는데 요거는 두툼하, 두툼하고 또 이제 펄이 막 이렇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코가 잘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꽃무늬로 된 수세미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매직링을 만들어 줄 거예요. 오른손 여기 검지에 실을 이렇게 한 바퀴를 둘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감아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잡거든요. 그래서 여기 검지에 걸어서 여기를 교차하는 부분을 이렇게 딱 잡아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링 안에 기둥코를 포함해서 한길긴뜨기를 스무 개를 뜰 거예요. 그래서 한길긴뜨기 기둥코를 먼저 뜨는 거예요. 그래서 바늘을 링 안에 넣고 실을 이렇게 끌고 오세요. 자, 끌고 온 다음에 사슬 세 코를 떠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냥 느슨하게 뜨시면 되고, 참 그리고 제가 사용한 바늘 호수는 이렇게 팔 호예요. 팔 호나 십 호로 떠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팔 호로 떠볼 거고요. 이렇게 잘 보이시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로 나머지 열아홉 개를 뜰 거예요. 실을 이렇게 감아서 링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실을 끌고 오면 바늘에 세 가닥이 걸리죠? 이때 실을 걸어서 두 가닥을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또 두 가닥이 걸리죠? 이때 또 실을 걸어서 두 가닥을 또 빼주는 거예요. 요게 바로 한길긴뜨기예요. 그래서 약간 꽈배기 모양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요거를 나머지를 지금 이제 기둥코 포함해서 두 개 떴으니까 열여덟 개를 떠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을 감아서 끌고 온 다음에 두 가닥 빼주고 또 두 가닥 빼주고. 그리고 이제 이게 실이 부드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손에서 걸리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 지금 실을 한번 제가 새끼손가락에 감았잖아요. 요거 감지 않고 그냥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술술술 좀 풀리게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한 바퀴 두르지 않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로 나머지 원 안에다가 쭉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기둥코, 첫 코, 기둥코 포함해서 이렇게 스무 개를 떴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끝실 있죠? 요거를 조금 잡아당겨 주세요. 얼마 안 남았어요. 왜냐면 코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지금 스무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원형이 많이 줄어들지는 않아요. 지금 이게 실이 또 두껍고 해서 아무튼 최대한 요 정도. 더 이상은 음, 안 될 것 같아요. 요 정도일 것 같아요. 왜냐면 안 그러면 코들이 너무 이렇게 오글오글 돼서 요 정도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단 마무리하기 위해서 빼뜨기를 해야 돼요. 빼뜨기 하는 위치는 첫 코에 하는 건데 여기 한길긴뜨기 기둥코가 첫 코예요. 그래서 사슬 세 개를 떴죠. 그래서 하나, 둘, 셋. 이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떻게 빼뜨기 하냐면 요렇게 V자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서 약간 바늘을 이렇게 밑으로 요렇게 내려주세요. 방향 요 잘 보세요. 요렇게 방향 좀 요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듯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꺾어 봤을 때 이렇게 X자로 이렇게 교차되면서 코가 보이죠? 두 개가 두 가닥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실 있죠? 요거를 그냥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여기 사이에다 넣으세요. 그 다음에 요거 실을 이렇게 그대로 끌고 와서 그대로 그냥 쭉 빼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빼뜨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두 번째 단은 어떻게 뜨냐면, 자, 이제 마찬가지로 기둥코를 뜰 거예요. 하나, 둘, 셋. 세 개 떴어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코에다가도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 떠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을 감아서, 자, 그 옆에 코 바로 바로 요거예요. 요거. 다른 것들은 요렇게 V자로 이렇게 오므라져 있잖아요. 요 끝이요. 얘는 좀 벌어져 있죠? 왜 그러냐면 여기에다가 이제 아까 빼뜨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이 벌어진 거 두 가닥 밑으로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떠주는 거예요.
자, 두 개 떴죠? 그 다음에는 원형이기 때문에 코를 늘려야지 돼요. 그래서 코를 어떻게 여기에서 늘릴 거냐면 사슬 두 코를 떠줄 거예요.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코 있죠? 실을 감아서 그 옆에 코 여기죠? 자, 여기로 가서, 근데 잠시만요. 지금 요거 실이 뒤에서 안 감겼네요. 제가 감고서는 했어야 되는데, 자, 요거를 요렇게 딱 붙여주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뜰 때 바늘 위에다 이렇게 올려서 같이 실을 숨기면서 뜨려고 이제 하는 거예요. 아니면 나중에 돗바늘로 숨겨줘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아까 두 개 뜨고 그 다음에 사슬 두 코를 이렇게 뜬다고 그랬죠. 그 다음부터는 똑같은 거예요. 이제 여기 그 다음 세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고 이 실 같이 얹어서 이렇게 한길긴뜨기 뜨고, 그 다음에 그 옆에도 한길긴뜨기 뜨고, 그 다음에 사슬 두 코. 자, 요렇게 해서 계속 반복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사이사이에 사슬 두 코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두 개 뜨고 사슬 두 코, 두 개 뜨고 사슬 두 코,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 쭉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 바퀴 쭉 떴어요. 그래서 마지막 코 이렇게 두 개 떴고, 이제 사슬 두 코 이렇게 마지막에 또 뜨고, 자, 이제 빼뜨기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첫 번째 기둥코 세 번째 여기 사슬 세 번째에다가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사선으로 넣어서 쭉 빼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 자, 벌써 엄청 두툼하고 요것만으로도 막 설거지가 될 것 같아요. 거품도 잘 나고. 자, 이제 그 다음 단이에요. 그 다음 단을 뜨기 위해서는 코 이동을 할 거예요. 왜냐면 여기 공간 있죠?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 뜨기 시작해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에 걸려 있잖아요, 코에. 그래서 이제 코 이동하는 방법은 빼뜨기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그 옆에 코 있죠? 그 옆에 코 바로 요거 여기로 이렇게 두 가닥 밑으로 넣어서 쭉 끌고 나오는 거예요. 끝까지 이렇게. 이게 빼뜨기. 자, 그럼 한 번 더 여기 공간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밑으로, 그냥 여기 밑으로 이렇게 가서 또 빼뜨기 그대로 이렇게. 자, 왼쪽으로 두 칸 이동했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사슬 하나, 둘, 셋. 기둥코 뜨고 그 다음에 이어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더 뜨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사슬 두 코. 자, 그 다음에 또 사, 한길긴뜨기 두 코를 뜰 건데 같은 자리 여기, 여기에다가 뜨는 거예요. 실을 감아서 같은 자리에다 바늘을 넣고 한길긴뜨기 두 개를 더 떠줬어요. 자, 이렇게 여기 아까 그 전 단계 사슬 두 코 자리에다가 이렇게 통으로 넣어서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총 여섯 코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도 마찬가지예요. 실을 감아서 이제 어디로 가요? 여기, 그 옆에 공간, 여기, 여기로 가서 똑같은 방법으로 뜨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두 코 뜨고 사슬 두 코 뜨고 또 한길긴뜨기 두 코 같은 자리에. 이렇게. 어렵지 않죠? 지금 한길긴뜨기하고 사슬코만 계속 뜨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한 바퀴 또 쭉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떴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단 마무리해야 되죠. 그래서 빼뜨기 첫 코, 기둥코 하나, 둘, 셋, 사슬 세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끌고 오면 바로 빼뜨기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사이즈만으로도 충분한데 테두리 마무리 꽃무늬처럼 내주기 위해서 한 단을 더 뜰 거예요. 자, 그래서 우선 뜨는 방법은요. 어, 먼저 그 여기 지금 올라왔잖아요. 여기에 지금, 어, 짧은뜨기를 떠줄 거예요. 자, 짧은뜨기를 떠줄 건데 짧은뜨기 뜨는 방법, 어, 기둥코를 먼저 사슬 한 코를 떠줄 거예요. 자, 사슬 한 코를 여기에 떠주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얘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돌리고 돌려서 옆으로 가서 짧은뜨기를 하나를 뜰게요. 이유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돌려주세요. 자, 다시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 요 사슬, 아니, 사슬 두 코 자, 떴던 자리 있죠? 이 구멍. 여기에다가 꽃잎 모양처럼 내기 위해서 한길긴뜨기를 일곱 개를 뜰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여기에다가 요렇게 그냥 떴냐면, 어, 지금 짧은뜨기가 여기 두 개하고 두 개 사이 있죠. 요게 들어가야 돼요. 다 모두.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가 여기 기둥코니까 왼쪽에 치우쳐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제가 여기 가운데로 어, 짜, 어, 위치를 짧은뜨기를 여기에다 뜨기 위해서 그냥 한번 이렇게 돌려서 떠본 거예요. 살짝 오른쪽으로 이제 중앙 쪽으로 갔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냥 떠봤고요. 이게 맞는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이렇게 떴고, 그 다음에 이제 실을 감아서 여기 한길긴뜨기를 일곱 개를 떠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렇게 일곱 개 떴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아까 첫 코를 참 표시하는 게 좋은데, 여기 지금 보면 아까 맨 처음에 떴던 짧은뜨기 있죠? 짧은뜨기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표시를 해줄게요. 왜냐하면 짧은뜨기는 어, 길이가 낮아서 작으니까 잘 표시가 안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첫 코 짧은뜨기 떴던 자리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두 코하고 두 코 한길긴뜨기 사이 있죠? 여기 사이에 있는 코 여기 중앙 부분에다가 짧은뜨기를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는 실을 끌고 와서 두 가닥일 때 한꺼번에 그냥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왜냐하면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내기 위해서 양 끝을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실을 감아서 여기 가운데 사슬 두 코 떴던 자리 있죠? 여기 구멍 여기에다가 또 똑같이 몇 개를 떠요? 얘처럼 일곱 개를 뜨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사이에 와서 여기에다가 놓고 짧은뜨기, 또 여기에서 일곱 개 뜨고, 또 여기 사이에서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지금 같은 방법으로 한 바퀴 쭉 떴어요. 그래서 이렇게 꽃 모양처럼 이렇게 볼록볼록 이렇게 올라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빼뜨기 할 차례인데요. 아까 처음에 여기 그 짧은뜨기 떴던 자리 있죠? 첫 코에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 자리에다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빼뜨기 자리 여기에다가 지금 이게 잠시만요. 이게 폭이 좁아가지고 조금 자리를 만들어주고, 바늘 머리가 커가지고 잘 안 들어가네요. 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쭉 그냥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끝을 잘라야 되니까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돗바늘에 이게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두꺼워서 실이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려면 더 힘들어요. 이렇게 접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코를 숨겨야 되니까, 아니 실을 숨겨야 되니까 뒤쪽으로 가서 이렇게 뒤쪽 코에다가, 가장 가까운 코에다가 다시 이렇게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자, 이거 제가 해보니까요. 지금 여기 바늘 끝이 뾰족하잖아요. 근데 실이 두꺼우니까 이렇게 넣을 때 자꾸 이렇게 실 이렇게 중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안, 잘 안, 여기 안 빠져나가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지금 그런 현상이 계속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귀 있죠? 바늘 귀. 바늘 귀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뭉툭하니까 그 실 사이로 들어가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공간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러 코 이렇게 하면 여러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 귀가 들어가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잡아당긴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뒷면이고요. 여기가 앞면이에요. 그래서 조금 제가 항상 사용하던 수세미보다는 좀 사이즈가 좀 커요. 지금 단수는 별로 안 돼요. 지금 이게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정도의 이만한 크기로 된 거죠. 왜냐면 실이 두껍고 바늘 호수도 크기 때문에. 자, 아무튼 이렇게 보면 약간 펄처럼 반짝반짝거리죠. 그래서 이렇게 좀 이 소리 들리시죠? 어, 정말 약간 수세미, 튼튼한 수세미 역할을 톡톡히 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다이소 뜨개실로 떠보는 수세미, 꽃무늬 수세미 뜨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